보물이 있을지도? 빨리 가! 으아! 방탈출 챌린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! 각 방의 미션을 해결하면 열쇠를 획득할 수 있어요! 재미있게 즐겨보세요! 어허! 도전! 도전! 첫 번째 숫자 게임! 정답이 적힌 숫자 풍선을 터뜨려 보세요! 3 더하기 4는? 7! 구도하기 8은? 아하! 10! 구도하기 12? 두 번째 동물 맞히기 게임. 어떤 동물의 그림자일까요? 팔이 길어. 그럼 나무늘보. 길고 납작하고 이빨이 뾰족하네. 바어다 바람쥐 같은데. 두 발로 서서 감시하는 자세 정답은 미어캣! 딩동댕동 띵띵띵띵동댕 미션 성공! 첫 번째 색깔 믹스 게임! 색깔을 섞어 무지개를 완성해보세요! 무지개에 주황색이랑 보라색이 없네? 주황색을 만들려면 빨간색이랑... 음... 노란색? 와! 주황색 됐다! 남은 건 보라색이네! 이건 쉽지! 노란색이랑 파란색 섞기! 마지막 두더지 잡기 게임 시작. 얍. 어허. 케이소. 여기! 속도를 올려 볼까요? 열쇠를 가진 두더지를 잡아 보세요. 저 두더지를 잡아야 해. 냠! 아, 잡았다. 오빨로 어, 음. 음. 두더지야 나와라. 두더지야 ハハハハハ 「くだくだくだ」